지금부터 일월 이십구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흔들린 믿음 속에서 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이십 장 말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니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그의 여종들이 다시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태를 열어주셨다. 아멘. 우리가 롯의 흔들리는 믿음을 보았습니다. 롯이 참 타협했죠. 타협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참 안타까운 인생의 말로를 보게 되었는데, 그러면 그런 롯을 위해서 중보 기도했고 롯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까지 하면서 나아갔던 아브라함은 괜찮았을까요? <laughs> 네, 아브라함은 믿음이 안 흔들렸을까요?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사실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면서 저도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참 많이 <laughs> 위로를 받는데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지금 나이가 이제 백 살이 거의 다 됐고요. 그리고 애가 나올 때가 됐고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오랫동안 보여주셨고 소돔과 고모라를 다 보여주셨고 했는데도 여전히 흔들리는 모습을 사실 봅니다. 아브라함은 그랄이라는 곳으로 옮겨가서요. 거기에서 이집트에서 했던 것처럼 자기 아내 사라를 자기 동생이라고 그렇게 소개를 했어요. 둘 다 똑같, 똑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아내라고 했다가 사라가 너무 예뻐가지고 나를 죽이고, 네, 그리고 사라를 뺏어갈까봐 그래서 사라를 동생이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곳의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이렇게 데려갑니다. 그래서 사라를 자기의 아내로 취하려고 막 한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너 큰일 났다. 너 이제 너 죽을 거다. 너는 이 여자는 남편이 있는 여자다. 막 이렇게 경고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랄 왕궁에 있는 여인들을 모두 불임의 상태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아이고 나는 몰랐어요. 동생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막 이렇게 무죄를 주장하자 하나님께서는 그가 마음에 거짓이 없는 것을 보시고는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너를 용서하면, 너를 위해서 기도하면 내가 너를 살려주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랬더니 다음날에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당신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소? 내가 당신에게 무슨 잘못을 저질렀기에 나와 내 나라가 이 크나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말이요. 당신은 나에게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거요. 이렇게 아비멜렉이 아브라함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누가 하나님을 더 잘 믿고 있나요? 아브라함이 <laughs> 잘, 잘 믿고 있나요? 아비멜렉이 잘 믿고 있나요? 네, 아비멜렉이 더 잘 믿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에 관해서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있고, 하나님을 더 존중하고 있고, 하나님 말씀에 더 순종하려고 하고 있고, 아브라함은 여전히 이렇게 헷갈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그래서 아브라함이 뭐 거짓말은 아니래요. 실제로 사촌 동생이니까. 그러나 어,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해줬고, 그리고 사라를 돌려받았고, 그 아비멜렉은 아브라함한테 엄청난 양의 선물을 줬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어디를 가든지 거기서 살 수 있다라고 이렇게 허락했습니다. 사실 엄청난 실수를 저질렀는데 엄청난 복을 받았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그렇게 하나님은 끝까지 아브라함을 선하게 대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그 아브라함의 씨에서부터 어, 그러니까 사라의 몸에서부터 메시아가 태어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보호하고 지키신 겁니다. 그 약속을 지키시는 겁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다시 어, 그 사람들이, 그 나라 사람들이 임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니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그의 여종들이 다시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태를 열어주셨다. 그의 아브라함이 축복을 해줬고, 그 축복 때문에 축복을 빌어줬고, 그 빈 기도 때문에 사람들이 실제로 복을 받게 된 겁니다. 이 이야기가 이십 장인데요. 왜 이런 이야기를 성경을 썼을까요? 저도 참 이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아니 아브라함이 끝까지 실수하네, <laughs> 끝까지 말 안 듣네, 아니면 끝까지 참 실망시키네, 또 같은 죄를 두 번이나 또 저지르네 라고 하면서, 아이, 그거를 좀 허물을 감춰줄 수도 있을 텐데, 아니면 요것만 <laughs> 실수한 게 아니고 실수가 많았을 텐데 왜 이거를 굳이 적었을까 라는 생각도 했었는데요. 이 묵상하면서 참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뒤에 어, 이삭이 태어나고 나서 아비멜렉이 다시 등장하거든요. 그때 아비멜렉의 태도가 바뀝니다. 우리가 그거를 토요일, 토요일 새벽 예배 때 그때 아마 볼 것 같은데, 그거를 본, 그것과 연결된 이야기가 아닌가 싶어요. 그것과 연결된 이야기. 그리고 아비멜렉의 두 에피소드 사이에 이삭이 태어나거든요. 그러면서 이 이삭을 강조하기 위한 수미상관이라 보통 그러죠. 그래서 그 이삭이라는 주제가 얼마나 중요하고 이 이삭을 태어나게 위, 태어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일을 하셨고, 그런 좀 신학적인 그런 의미적으로 아비멜렉이 꼭 앞에 나왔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아비멜렉의 등장은 무엇이냐면요. 뭐 이제까지 이야기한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그렇게 실수가 많고 어, 부족하고 연약한, 그래서 뭔가 이렇게 잘 배우고 잘 성숙해서 한다라기보다 실수가 많고 부족하고 연약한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더욱더 보여주는 게 이 아브라함과 아비멜렉 이야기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수를 하셨나요? 아니면은 실패를 하셨나요? 아니면은 실망을 하셨나요? 하나님께서 신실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마음을 아시고 그 연약함을 아시고 그러나 다시 일으키시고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느니라 말씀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능력으로 생명을 주시고 살리시고 지키시고 새롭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또 넘어지고 또 연약해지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일으키셨고 또 새롭게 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더더욱 믿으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오히려 화를 복으로 바꾸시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사람도 말 그대로 들어 쓰실 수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얼마든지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축복하실 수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모습을 계속 보여주는데 롯과 다르게 이렇게 아브라함을 통해서는 아브라함이 그 아비멜렉을 축복하는 장면까지 나오죠. 그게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죠. 믿으라고.
너를 통해서 열방이 복을 받을 거라고. 그래서 지금 아비멜렉이라는 왕이 아브라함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복을 빌어줬고 그 복 때문에 그가 자유할 수 있었죠. 그래서 이제 땅을 준다라는 그 약속도 이렇게 성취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삭이라는 아들만 줄 뿐만 아니라 땅도 주고 너를 통해서 열방이 복을 받고 그렇게 약속하신 그 모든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방법은 조금 이상한데요. 어쨌든 신실하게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 그 하나님을 더욱더 믿으며 인생에서는 좌충우돌 우돌하는 것 같으나 결국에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시키시는 그 아름다운 고백들을 우리가 더욱더 바라봅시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으며 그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신실하신 하나님, 그리고 또한 다스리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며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훨씬 더 은혜 위에 은혜로 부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사랑하며 따라가며 그분을 송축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